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어, 이제부터 배당 기준일 변경이 가능합니다. 어, 기존에는 십이월 결산 법인이면 당연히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배당을 했고요. 배당 공시는 미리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개 이제 결산을 해봐야지 사실은 이익이 얼마 냈는지 알, 알 수 있고, 또 이익이 얼마 났느냐에 따라서 이제 배당을 결정하죠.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는 배당 기준일은 십이월 삼십일일인데 실제로 이제 배당 발표는 주총은 보통 이제 삼 개월 이내에 하기로 돼 있으니까 삼월 중에 하죠. 그래서 뭐 이월 달이나 삼월 중에 이제 배당 공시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얼마 배당할지 모르고선 어, 주식을 투자하죠. 그래서 배당 많이 할 줄 알고 샀는데 많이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의외로 안 할 줄 알았는데 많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이제 실제 배당 지급은 주총이 끝난 다음에 하기 때문에 사월 중순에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십이월 말 기준으로 배당을 하고 사월 달에 지급하니까 사실은 좀 현실감이 좀 떨어지고 이게 얼마 할지도 모르고 이제 깜깜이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원래 이제 십이월은 보통 뭐 증권사나 이제 경제신문에서 배당주 투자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동안 우리가 깜깜이 투자를 해왔습니다. 근데 이십 년에 이제 상법이 개정되어서 그 꼭 십이월, 십이월 결산 법인이더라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배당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지금 배당 기준일 변경에 대한 공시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오늘 뭐 그 대신증권이 나왔고 얼마 전에 국민은행도 나왔고요. 하여튼 공시가 계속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은 배당 기준을 잘 확인하고 하셔야 됩니다. 그냥 뭐 십이월 말일 날 당연히 주겠지 하고 샀다가 뭐 예를 들어 일월 이일 날 팔아버렸는데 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배당을 안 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어 배당 기준일이 바뀌었대. 뭐 이렇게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동안은 사실은 좀 그 어떤 일들이 있었냐 하면, 이게 이제 대주주가 돈이 필요한 경우는 이익이 별로 안 났는데도 배당을 확 늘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 그런 회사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가능한 게 이익 잉여금만 있으면 꼭 올해 이익이 많이 나야지 올해 배당을 많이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익 잉여금이 쌓여 있으면 언제든지 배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또 이십일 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효성 티앤씨가 갑자기 이제 스판덱스가 많이 팔리면서 이익이 많이 났죠.
그래서 이제 배당을 오만 원을 했습니다. 보통은 오천 원 하던 회사인데. 그래서 이제 주가가 폭등을 한 거죠. 매년 또 이렇게 하는 줄 알고. 근데 결국은 그 해만 이익이 많이 났고 그 해만 배당을 많이 했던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익 많이 난다고 배당을 확 늘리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 해는 하여튼 효성 티앤씨가 뭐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배당을 확 늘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폭등했고 지금은 또 이제 이익도 줄고 배당도 줄고 있어가지고 그때만 이제 폭등했다 주가는 다시 이제 빠진 거죠. 그동안 사실 우리가 이렇게 깜깜이로 투자를 했던 겁니다. 근데 이제 상법이 개정되어 가지고 지금부터는 어떻게 되냐 하면 십이월 결산 법인도 꼭 십이월 말일 기준으로 배당을 하는 게 아니라 다음에 이월, 그러니까 이제 내년 이월에 배당 기준일을 공시하겠죠. 뭐 당연히 기준일에 주식을 보유해야 배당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하면은 미국은 뭐로 이제 분기별로 배당을 하는데 날짜가 뭐 삼월 말, 유월, 우리나라는 보통 삼월 말 분기 배당을 하더라도 유월 말, 구월 말, 십이월 말 기준으로 주는데 아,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날짜가 다 틀립니다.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 이제 미국의 화이자라는 제약회사가 있죠. 어, 그 코로나 백신 만들었던 회사. 그 회사 같은 경우 이제 분기 배당을 일월 이십육일 기준이고 지급은 삼월 일일 날 한답니다. 사십이 센트 합니다. 주당. 그리고 이거를 십이월 십사일 날 공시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항상 공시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배당을 받으려면 일월 이십삼일까지 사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일월 이십육일 날 이제 주식을 보유해야 되는 거고, 지급은 삼월 일일 날 하는 거죠. 이것도 뭐 한 달 정도 후에 주니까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낫죠. 우리나라는 삼 개월 이상 있다 주는데. 그래서 사실은 이제 배당 투자가 미국에서는 이제 보편화돼 있는데, 그래서 하여튼 우리보다 훨씬 좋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그동안은 이제 깜깜이로 배당 투자했는데 앞으로는 좀 개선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 투자를 잘 확인하셔야 되는 게, 어, 이제 배당금 확인하고 매수가 가능해졌다고 하더라도, 어, 배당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만 원이 초과하면 종합과세를 합니다. 종합과세라는 건 다른 소-, 소득과 합산을 해서 이제 다시 내년 오월에, 다음해 오월에 이제 세금 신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배당 투자를 하더라도 사실은 그 이천만 원 초과하면 귀찮습니다. 물론 이제 배당을 뭐 몇 억씩 받는다면은 어차피 하는 거니까 뭐 할 수도 있겠지만은 하여튼 가능하면 이천만 원 아래로, 배당 소득만 얘기하는 겁니다. 이천만 원 아래로 관리하시는 게 좋고요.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그 다음에 오월에 이제 종합과세 신고 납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되게 귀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천만 원이 초과하면은 그 건강보험료 지역가입자 기준 같은 경우는 건보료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건강보험이 하여튼 뭐 모든 소득을 따져서 건보료를 부과하죠. 특히 이제 지역가입자, 이제 이제 직장가입자들은 보통 이제 뭐 월소득에 뭐 몇 퍼센트 이렇게 떼가는데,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는 뭐 부동산, 소득, 뭐 자동차까지 합산하는데 요즘 이제 배당까지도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일천만 원 초과하면 건보료가 초과되기 때문에 지역가입자들은 어, 배당도 일천만 원 이하로 관리하는 게 좋습니다. 어, 이자 소득 포함입니다. 그러니까 배당과 이자는 같이 봅니다. 그래서 배당과 이자가 하여튼 이천만 원 넘지 않는 게 좋고요. 일단은. 그 다음에 일천만 원 이하로 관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은 사실 우리나라가 뭐 배당 기준일과 또 이제 배당이 상당히 차이가 있다 보니까 또 이제 배당을 하면은 또 이제 이게 주가가 바로 회복되는 게 아니라 어 요즘 뭐 기술적인 권리락 그 배당락은 없지만은 배당 받고 나면 보통 주가가 빠지거든요. 그리고 회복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그렇게 사실은 배당 투자가 영향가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배당 투자가 그렇게 실제로 이렇게 좋지는 않고요. 뭐 우리나라는 역시 그 인기 있는 종목을 사서 네, 그냥 먹고 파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배당 투자가 그렇게 이익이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해봤는데 사실은 크게 이익이 나지는 않습니다. 네, 배당 기준일이 변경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고, 그 특히 이제 배당 투자, 배당 목적으로 투자하신 종목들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